안녕하십니까. 고양시에서 프로엔잡에서 구분상가 사는 황 회장입니다. 아, 여기 오늘 신원당 프라자에 수도공사 어제 새벽에 마쳤고요. 여기서 일단 문을 좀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. 아, 그래서 이제 수도공사하고 이제 배관공사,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이렇게 꼽아놨는데 뭐 이물질 끼지 말라고 해놨으니까 다른 건 못 들어가겠죠. 그래서 이제 배관도 뚫어놓고 수도도 놨기 때문에 요게, 요게 수도관입니다. 그래서 일단 이제 요거는 이제 임차인이 들어오시면 다시 이제 싱크대하고 자기네 스타일에 맞게 이제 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. 어, 배수관이 또 있다 보니까 여기 이제 에어컨, 어, 배수관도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일단 묶어놓고 여기에다가 바로 해놨어요. 그전에는 여기 물통에다가 배수관을 꽂아가지고 계속 물을 받다 보니까 이 임차인들도 피곤하고 서로 이제 불편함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좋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밑에 여자 화장실에 요 밑에 요 배수관 뚫어 놓은 게 여자 화장실 천장이거든요. 그래서 거기 천장 마감을 아직 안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오후에 목공 또 팀들이 와가지고 일단 마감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계산해서 정산할 예정입니다. 오늘 저녁 정도 돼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수도 배관은 다 해놨기 때문에 이제 업종이 어떤 게 들어오든지 간에 이제 조금 수월하게 임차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 아, 여기가 이제 칠 점 삼 평이고요. 보증금은 오백에 월세 사십오만 원. 기본 관리비는 한 육만 원, 어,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육만 원, 칠만 원. 그리고 주차도 이제 본인들이 이제 알아서 할 수 있도록 리모컨 키를, 어, 만 원 주고 관리실에서 받으시면 되고, 저는 일단 하나를 확보해 놨으니까 뭐 제 걸 드려도 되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이제 엘리베이터 앞이니까, 예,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층 있죠? 여기 엘리베이터, 그리고 또 화장실 앞이에요. 그래서 그냥, 어, 위치상으로는 내부 상가지만, 어, 괜찮습니다. 쓰실 분들은 전화 주시고, 또 부동산 사장님들도 동영상 보시면은 관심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, 이렇게 하시면 제가 협조적으로 또 해드리니까, 아, 광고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